세계가 열광하는 K-콘텐츠. 이 콘텐츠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바로 KOCCA 해외 비즈니스 센터를 이용했다는 것이죠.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콘텐츠의 든든한 지원군. KOCCA 해외 비즈니스 센터는 문화 콘텐츠 전문 수출 지원 거점으로 전 세계 주요 일곱 개국의 콘텐츠 시장을 심층 분석하여 글로벌 트렌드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며 기업별 상황에 맞는 최적화된 현지 바이어와 파트너사를 매칭하여 K-콘텐츠 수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. 잠깐! 아직도 해외 진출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? 현지 전문 컨설턴트를 통해 기업별 맞춤형 현지화 전략의 수립을 돕는 것은 물론 현지 주요 도심 내 상설 전시관 구축, 현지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통해 우리 콘텐츠의 현지 인지도 향상도 돕고 있죠. 외국어가 걱정이신가요? 걱정 마세요. 비즈니스 전문 통역 서비스도 지원해드립니다. 국내 콘텐츠 기업 모두에게 열려있는 해외 진출의 문. 더 넓은 세상을 향한 도약, KOCCA 해외 비즈니스 센터가 함께합니다. 콘텐츠 해외 진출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.